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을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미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천살운의 최고의 실력자를 만나서 승진운이 오고 장기 계획을 하고 조력자를 만나고 천재지변을 복구하고 치료하고 보약을 먹고 퇴원하고 수리하고 보수공사를 하는 운입니다. 인덕과 지위가 높은 운입니다. 윗사람의 인덕이 따르고 아내의 덕이 있는 운입니다. 조모가 양육할 수 있는 운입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문서 업무가 처리되고 유산을 받고 부동산을 취득하고 정체된 일이 풀리고 주위의 도움을 받고 질병에서 회복되고 미혼자는 혼인할 수 있고 학생은 공부를 좋아하고 자각심이 뚜렷하여 대책을 세우고 명예를 회복하는 운입니다. 정인운에 죽을 위기에서 살아남고 죽음을 앞두고 귀인의 도움으로 살아나고 가문이 평화롭고 부동산 거래에서 이익을 보는 운입니다. 좋은 운으로 자신이나 딸이 공부를 열심히 하여 상급학교에 진학하고 고시공부에 합격할 수 있고 관직에 종사할 수 있습니다. 관청의 인가나 허가 업무가 성사될 수 있습니다. 딸 명의로 재산을 등기할 수 있고 월주 정인과 정관은 처음에 고생하나 결국 성공하고 취미 방면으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물질적 생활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고 근검절약하며 양심에 따라 처신하고 또는 아내의 내조로 경사가 있는 운입니다. 교수가 강의하거나 종교인이 설교하며 연구원이 발표하고 상인이 상업용 선전 광고를 하고 중개인이 문서나 등기를 처리하고 음악가가 음악회를 열고 정치가가 웅변을 하는 운입니다. 상관이 오만 불손한 태도로 윗사람을 능멸하려고 하나 모친의 노력으로 투옥을 면할 수 있습니다. 실언이나 범법을 하지 않는 운입니다. 충미충은 사업을 성공하거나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천살운에 함부로 처신하면 조상과 하늘의 벌을 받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동업하면 날벼락을 맞거나 천재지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자존심이 강하여 구설과 송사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가택의 변화로 가산이 분산되거나 가족이 불안하고 어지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처신하고 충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관재 구설로 법정에 갈 일이 있거나 신용을 잃고 외톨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업자는 납품이 잘 되고 돈을 잘 벌다가도 기득권 사업을 잃어버리거나 민형사 소송으로 관재수를 겪을 수 있습니다. 마비, 중풍, 암, 말더듬이, 단명불구, 농아, 맹인 또는 원인 모를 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민감하고 신경질적이고 까다롭고 왕따를 자처할 수 있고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큰 탈이 발생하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천재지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문서로 인한 소송 사건을 겪고 사업자는 경영난에 허덕일 수 있고 부부생활에 문제가 있어 이혼수가 있고 가족 간 불화로 고부 갈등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아내와 모친이 고부 갈등을 겪고 부동산 거래나 담보대출이나 금전거래에서 문서 처리를 할 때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재산관리를 실패하여 불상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사망하거나 중대한 사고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야망은 크나 도중에 좌절하고 질병을 암시하는 운이며 멀주 정인과 상관은 직장 분쟁을 겪거나 타인의 배신으로 재난을 겪거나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흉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축미충은 미래를 위하여 준비한 일이 천재지변으로 파괴되거나 홍수, 해충, 질병으로 계획을 수정하거나 주변의 변화로 피해가 발생하거나 불가항력의 파괴력을 겪을 수 있습니다. 형제자매의 마음이 달라 재산 다툼으로 불화하며 가택이나 토지 거래에서 문제가 있어 원한을 사거나 손실을 겪을 수 있고 매사 지체될 수 있으니 신중해야 하고 비장이나 위장이나 소화기 문제를 겪고 대장, 신장, 방광이 허약하거나 심장, 간담이 허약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천살운에 천살이 대상을 모시고 살면서 신에게 의지하거나 하천한 자리나 종교직에 종사하면서 천살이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사나 변동이나 새로운 사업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